준아, 네 연애 좀 해라 진짜.
야, 너 원호 오빠 좋아하지 않았냐?
야, 갑자기 그 형 얘기가 왜 나와?
아, 원호 오빠 보고 싶다. 너 좀 죄책감 들지?
전혀?
왜? 아, 왜 뭔데?
아, 몰라.
처음 만난 게 아마 학원에서일 거야.
아이씨, 아, 나도 학원 다니면서 여자나 만났어야 돼.
너네 나 이상형 되게 까다로운 거 알지? 태어나서 그렇게 멋있는 사람 처음 봤었어. 학원에 있었는데 옆에 누가 와서 앉는 거야. 수업에 집중하는 눈빛, 필기하고 있는 손, 뽀얀 피부. 첫날 보고 완전 반해서 혼자 좋아했었는데. 야! 아, 내놔!
어? 맞네. 너 명인학원 다니지? 반갑다. 아, 우리 이따가 학원 같이 갈래?
네, 그래요.
이따 봐.
같은 학교일 줄이야. 대박이지?
어? 슬비야.
아무튼 그날부터 학교 앞에서 기다려주고 감사합니다. 가는 길에 아이스크림도 사주고 나 못 푸는 문제 있으면 오빠가 다 가르쳐주고 끝나면 집에도 데려다주고 그랬어.
사랑했네, 어? 사랑했어.
그렇게 사귈랑 말랑 하고 있는데
오, 왜?
아, 진짜. 아, 뭔데?
갑자기 학원에 한혜성이 나타난 거야. 뭐야? 네가 여기 왜 있어?
왜? 학생이 학원에 있는 게 이상해? 예. 이거 뭐냐, 이거?
여기 원호 오빠 자리인데.
괜찮아. 오늘 뒤에 앉지 뭐.
야, 저리 가.
뭐?
저리 가라고.
아, 끝나고 같이 가자고?
아씨, 야!
마시면서 해.
감사합니다.
너 미쳤어? 너 빨리 가.
왜?
아, 빨리 가라고.
왜 이래?
슬비야, 집에 갈 거지? 데려다 줄게.
아, 얘 저희 집 바로 옆에 살아서요. 제가 잘 데려다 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왜? 어디 가는데?
집에 가야 될 거 아니야, 가라.
어, 가.
어, 슬비야.
그날부터 학교 앞에서 한혜성이 같이 기다리고
감사합니다.
아이스크림 사주면 갑자기 나타나고 같이 공부하고 있으면 끼어들고. 아, 얘 때문에 집도 같이 못 갔어. 오빠, 진짜 죄송해요. 한혜성 죽여버릴 거야! 그러다 연락 끝나서 쫑났지 뭐. 아우, 얘 때문에.
야, 너 내 탓하지 마.
아, 너 때문 맞잖아. 너만 아니었어도 잘 될 수 있었는데.
뭐래 진짜.
야야야야, 그만해 그만해. 어? 짠해 짠.
아, 마셔 그냥.
짠.
아, 나는.
야! 아, 내놔!
이따 봐.
야, 누구냐? 아는 애야?
아, 학원 같이 다니는 애인데 일주일이면 꼬실 것 같아.
사귀게?
미쳤냐? 그냥 어장 치는 거지.